Where is the restaurant?
It's on the second floor.
처음 이용하는 시설물일 경우에는 편의시설의 위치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죠. 식당은 어디에 있나요? 라고 물을 때는 Where is the restaurant? 와 같이 말할 수 있고, 몇 층에 있는지 물어볼 때는 On which floor is the restaurant? 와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have 동사를 사용해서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. 운동시설은 몇 층에 있나요? 라고 할 경우 Which floor has the fitness center? 와 같이 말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층에 있습니다. 라고 한다면 It's on the second floor 와 같이 말할 수 있죠. 지하 일 층에 있어요 라고 한다면 It's on the first basement floor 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요즘은 호텔 내에 편의점이 있어서 맥주나 안주를 사러 가기도 하죠. 편의점은 convenience store라고 합니다. 편의점이 있나요? 라고 물을 때는 Do you have a convenience store? 라고 하면 되겠죠. 직원이 알려준 층으로 갔는데 찾지 못하고 근처에서 다시 물어볼 경우도 있죠. 무엇 무엇이 어느 쪽인가요? 와 같이 물을 때는 Which way is 목적지와 같은 형태로 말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식당이 어느 쪽인가요? 라고 할 경우 Which way is the restaurant? 와 같이 말하면 됩니다. 객실에서 무료 와이파이 되나요? 라고 물을 경우 Can I use free Wi-Fi in my room? 와 같이 말하면 되고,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뭔가요? 라고 물을 때는 What's the Wi-Fi password? 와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. 또 와이파이 접속이 안 돼요 라고 할 때는 I can't connect to Wi-Fi 와 같이 말하면 됩니다. 본문 스크립트가 포함된 해설 강의는 다음 카페 국내파 영어 연수 방문하시면 피씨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원어민 대화 내용 들어보실까요? Let's listen to the dialogue once again.
Where is the restaurant?
It's on the second floor.